장관님, 장시간 수고 많으십니다.
네.
오늘 많은 의원들이 마약 쇼핑의 심각성에 대해 질의하셨습니다.
네.
마약 쇼핑은 이번 국감을 계기로 정기국회 내 보건복지부에서 반드시 개선 방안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식약처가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프로포폴 처방을 위해 의료기관 두 곳 이상을 방문한 사람 수가 사 년 사이에 십팔만 팔천 명이 늘어서 육십칠만 육천 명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현재요.
네.
이 기간 또 다섯 건의 의료, 다섯 군데 이상의 의료기관을 다니면서 프로포폴 처방을 받은 수도 이천이십이 년 현재 사 년 새 두 배 이상 늘어서 삼천 명이 넘었습니다. 이렇다고 보면, 그래서 이를 막기 위해 마약을 처방하는 십만 명의 의사들이 환자가 일 년간 마약한 투력, 투약한 이력을 볼 수 있는 의료 쇼핑 방지망 정보 운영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 정보망에 가입한 의사가 전체 의사의 십분의 일밖에는 안 됩니다. 그리고 실제 이용자 수가 올해 천구십 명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모두가 마약 쇼핑이 심각하다고 하는데 쇼핑 방지 시스템을 도입하고도 이용률이 매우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정부의 관심이 부족하다고 보는데 장관님 의견 어떠십니까?
예, 그 말씀하신 대로 그 정보망이 제대로 이, 되려면은 이용 횟수나 이용자 수가 거의 전 의료기관을 포괄을 해야 되는데 저희가 예,
식약처와 협의하셔서요. 종감 전까지 여기 방안을 좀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사회복지 전산관리번호에 대해서 지난번 질의드린 적이 있습니다.
네,
지난 결산심사에서 소재 파악이 어려운 사회복지 전산관리번호 아동 천구백삼십칠 명에 대해서 소재 파악하시겠다고 했습니다.
네,
그런데 제가 국감 앞두고 복지부에서 의원실에 제출한 자료를 보니까 천구백삼십칠 명 중 중복명단 열두 명을 포함해서 칠백십 명에 대해서만 확인했다고 왔습니다. 나머지 천이백사십삼 명은 지자체와 조사를 진행 중이라고 보고를 받았는데요.
네.
두 달 가까이 지난 이게 안 된 이유가 왜 그럴까요?
최신, 아, 예,
칠백십 명만 되고 해당이 안 되고 있습니다.
예, 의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때는 저희가 그 아동 신생아 번호 관련된 걸로 주로 아동을 했었고요. 남아 있는 게 생계급여 여러 가지 또 그 남아 있기 때문에 그것도 곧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이거 그러면 그 종감 전까지 자유방에 갖다 줄 수 있나요?
예, 그거 그대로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거를 보니까 이 천이백사십사 명 아동들에 대해서는 정말 그 부정수급,
예,
아, 예,
중복수급, 아이들 신변에 문제가 있을 것으로 생각돼서 시급한 문제입니다. 종감 전까지
네.
예, 드리겠습니다.
보내주십시오. 질병관리청장님, 사회복지 전산관리 아동의 번호에 의해서 임시 신생아 번호 부여 아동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나라 십만 명당 결핵 발생률이 그 얼마인지 알고 계세요?
매년 한 천 명도 좀, 아니, 이, 이, 이만, 네, 네,
십만 명당 마흔네 명으로요. 오이시디 국가 일 위입니다. 오전에도 제가 질의할 때 처음 알았듯이 너무 아, 이게 준비를 안 하고 계시는데요.
네, 네, 네. 아니, 아니,
저희가 자료를 요구하면 무슨 질문을 할 건가는 좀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결핵 발생률 우리나라 일 위입니다. 신생아, 일반 신생아 결핵 백신 접종률은 구십칠 퍼센트입니다. 근데 우리나라 이 아이들에 대한 임시 신생아 아동의 결핵 백신 접종률이 얼마인지 알고 계세요? 십팔 퍼센트입니다.
네, 알, 그,
일반 아동이 구십칠 퍼센트인데 애들이 태어나서 출생신고를 못하는 애들은 십팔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매우 적은 수치죠. 이 보호자로부터 제대로 보호를 받지 못하는 임시 신생아 아동들에 대해서는 정부가 관심만 가지면 됩니다. 태어나자마자 바로 그 받는 접종을 보면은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결핵은 사 주, 생후 사 주 후에 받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는 겁니다. 그럼 태어나자마자 받는 율하고 떨어졌을 때 정부가 관심만 가지면 그동안에 영아유기라든가 살인사건 하나라도 더 막을 수가 있었거든요. 필수 예방접종 확인을 해야 되는데 고위험군 아들을 복지부에서 그 발견하겠다고 하는데 이 결핵 미접종 아이들만 찾아내도 저는 이게 굉장히 줄어든다고 생각하는데 청장님 얘기해 보십시오.
네, 의원님 말씀대로요. 어, 십오 년에서 이십이 년까지 그 아동 중에, 어, 비형 간염 예방접종률과 비교할 때 이제 결핵이 굉장히 낮, 비씨지가 굉장히 낮게 나온 건 맞습니다.
네.
근데 그게 사실은 이제 비씨지 접종이 사 주 보통 넘어서 하면은 그, 그때 이미 이제 주민등록 번호가 생성이 되기 때문에
제가요, 말씀드리는 거는 주민등록 번호 있는 애들은 구십칠 퍼센트 맞춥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게 네,
그런데 이, 잠시만요. 임시 신생아 번호의 그 번호에 대해서 접종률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식약처에서 이거를 간과하고 있다는 걸 지적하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이들에 대해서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추적을 해서 왜 전, 이 접종을 안 받느냐만 알면 아이들이 결핵 예방 접종을 못, 못 맞으면요, 이게 성인까지 가져가는 겁니다.
네,
그리고 사망률이 높아지는 거죠. 그렇죠? 이 부에 대해서는 제가 의료 서비스 지원 여부 전수조사 하셔서 저, 종감 전까지 이거 챙겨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네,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다만 근데 저희가 그 임시 그 신생아 번호 아동 중에서 그 주민등록 번호로 전환된 아동을 저희가 또 따로 뽑아서 조사를 했습니다.
네. 주민등록 전환된 아이들을 거론하는 게 아닙니다.
예. 네, 네.
임시 신생아 아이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미, 그러니까 그, 그 지금 말씀하신 그 아동 중에서 그 다시 저희가 뽑아서 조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저한테 보내온 게 질, 여기 질병청에서 받은 자료입니다.
네, 맞습니다.
청장님.
네, 맞습니다, 의원님. 근데 그 이후에 저희가 또 새로 조사를 한 겁니다.
보내주십시오.
네, 그래서 고, 거기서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나왔습니다.
네. 전에 보내주셔서 제가 종감 때 확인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네, 네.
제가 또 질의할 게 남아갖고, 네.
저희가 그래서, 네, 네, 네.
장관님 간단한 질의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그 코로나십구 환자가 굉장히 급증하고 있습니다.
네.
올해 삼월부터 팔월 사이에 코로나 확진 환자가 삼십만 명에서 백삼십칠만 명으로 지금 급증했습니다.
네.
그리고 사망자도 이백팔십팔 명에서 육백이십일 명으로 세 배가량 급증했습니다.
음.
근데 정부가 심각해서 경계로 하향 조정하고 발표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정부에서 받은 자료거든요. 코로나십구 위험도가 감소했고 의료대응 충분하다고 했는데 위험도가 감소됐다고 보시는지 얘기해 주시고요. 현재 우세종인 엑스비비 일 점 오 감염 속도가 굉장히 높죠. 굉장히 높습니다.
음.
그래서 코로나십구 환자 중에 이십오 퍼센트가 요양 환자나 요양원에서 사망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 해당 우세종이 매우 취약한데 엑스비비 일 점 오에 대한 백신과 코로나십구 재유행에 대비하고 있는
네. 네. 예. 그 이제 전문적인 건 이제 우리 질병청에서 하고 있는데요. 저도 관심을 갖고 어, 질병청하고 얘기를 해서 뭐 저기 코로나십구의 감염이 급격히 확대돼 가지고 다시 국민 건강을 위협하는 일은 발생하지 않도록 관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청장님 여기 답변하시고 말씀해 주세요.
네, 지금 말씀 주신 대로 그 엑스비비 백신 접종 계획과, 어, 여러, 그 고위험군 보호를 위한 대책을 저희가 다 정리해서 의원님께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겠죠.
근데 느, 그 지금 늘어나는 그 정도는 저희가 다 그 감시를 통해서 하수 감시하고 표본 감시를 통해서 저희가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 지금 그 우려하시는 만큼 그렇게 증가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다 그 모니터링해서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하자. 뭐.